자, 뉴진스를 제가 이제 시리즈로 지금 올리고 있는데 안타깝습니다. 저는 그때 한이 관련해 가지고 도쿄돔 공연했을 때 또 이제 새롭게 한류를 하나 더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특히 그 복고라고 하는 우리나라의 그 글로벌화 되기 전에 잠재되어 있던, 우리나라는 기본적으로 그 신라시대 때 최치원 선생도 남겨놨지만 기본적으로 풍류를 좋아하는 민족입니다. 그 풍류라는 게 니나노 이게 아니고요. 그 풍류라고 한자로 그냥 써놔서 그럴 뿐이지, 풍이라는 거, 류라는 건 흐름이에요. 흐름. 그러니까 세상의 흐름, 여러 가지 변화에 대해서 즐길 줄 아는 문화, 이런 게 있는 민족이에요. 예전부터 대대로. 그래서 그게 예전에도 있었는데 글로벌화가 안 되고 발전이 안 되다 보니까 우리끼리 놀고 신나서 꿍짝꿍짝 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옛날 가요나 뭐 여러 가지 노래들 또는 문화들이 글로벌화 할 수 있는 게 제가 볼 때 생각보다 많습니다. 근데 그걸 복고로 다시 돌려서 어떻게든 전파하려면 있는 그대로 그냥 가면 안 돼요. 왜? 세월이 지났고 시간이 변했기 때문에. 그럼 그걸 다시 새롭게 재해석할 필요가 있고, 그런 측면에서 뉴진스가 되게 큰 파급력을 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특히 그 푸른 산호초라고 벌써 30년도 더 된 일본의 아이돌 노래를 그렇게 폭발 거의 비슷하게 한 것 뿐이지만 어쨌거나 새롭게 재해석한 거예요. 한이라는 다른 사람의 몸과 목소리를 빌려서, 하지만 어떤 의상을 입고 어떤 방식으로 언제 공급할지는 본인들이 판단을 한 거고, 그래서 이제 그때도 얘기했지만 NHK 방송 나왔던 건 좀 별로였어요. 근데 공연장에서 했을 땐 난리가 나는 거예요. 그 벌써 장소에 따라서 다른 파급력이 있는 거죠. 그러면 그런 복고라고 했을 때, 아, 그럼 방송 나갈 때는 그 구성을 좀 바꿔야 되겠구나, 뭐 이런 식의. 그래서 다시 우리나라의 그 한류라고 하는 이 풍류하고도 연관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한류라는 게 그게 업그레이드 될 수 있는 하나의 계기가 되는 대단히 좋은 그룹이 나와서 안타깝습니다. 이게 지금 그 결국은 이제 돈 문제예요. 기업과 이런 엔터테인먼트 쪽도 예술가라고 생각은 하시겠지만 솔직히 얘기해서 예술가는 원래 배고파요. 빈센트 반 고흐도 쫄쫄 굶다 죽었고요. 유명한 음악가라고 하는 모차르트도 뭐 말년에는 돈 없어가지고 죽고. 예술은 좀 그런 약간 느낌이 있어요. 음양오행론으로 봤을 때도 수에 가깝기 때문에 약간 그 바닷속에 침잠하는 느낌? 뭐 이런 게 있어서 나만의 고독을 좀 느껴야 되고, 뭔가 다른 쪽하고 좀 떨어져서 홀로 이렇게 고고해야 되고 뭐 이런 느낌. 그리고 수의 기운은 겨울이기 때문에 눈이 막 이렇게 쌓여 있는데 소나무 한 그루가 탁 솟아있는 이런 느낌이에요. 예술가들, 유명한 예술가들.
근데 이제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아이돌이나 이런 엔터 산업들은 대부분 저는 화로 봅니다. 더 빛나야 되고 다른 사람들에게 우러러 추앙을 받아야 되고 그게 불이기 때문에 더 막 글로벌로 퍼져나가고 이런 거예요. 그리고 화는 언어기도 하기 때문에 제가 볼 때 이제 언어도 뭐 영어로 하는 게 오히려 더 좋고, 아니면 우리나라 말로 하더라도 공용어로 뭐 영어를 더 붙여서 하는 것도 좋고 뭐 이런 게 있는데, 결국은 화의 엔터 산업을 놓고 보면 화극금해서 결국은 그 금의 재성을 가장 잘 나타내는 오행이 금이거든요. 우리가 기본적으로 아는 거 금, 진짜 금괴, 이 재물 그런 거라 화의 엔터 산업이 당연히 추구하는 게 금이에요. 재물이에요. 그런데 이 돈 된다라는 생각이 드니까 그렇게 상장사도 되고, 백종원 아저씨도 하지 못한 상장을 우리 하이브는 벌써 언제 했는지도 모르게 한참 전에 해서 주가도 훨씬 비싸고 이렇게 막 자본이 들어오고 하는 이유도 그런 거예요. 근데 결국은 그런 자본이 들어오고 돈을 벌기 위한 목적이 되면 이제 진흙탕 싸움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민희진 그 대표가 기자회견하고 한 거 이런 걸 보면 자기는 이제 예술가인 거예요. 모습도 그렇고 뭐 얘기하는 거나. 근데 예술가가 대표가 될 수도 있죠. 있지만 이 조직이라는 거에 대한 생각을 한번 해야 됩니다. 기업으로 그렇게 상장해서 운영하고 뭐하고 하려면 조직이라는 시스템이 갖춰져야 되고요. 그 시스템은 뭔가 정해진 계약 또는 룰에 따라서 움직이는 거예요. 우리가 주식회사라고 하는 그 자본주의에 꽂힌 제도를 놓고 보면 어쨌거나 주식회사는 주주 한 주라도 더 가지고 있는 사람이 의사결정을 하는 거예요. 서로가 마음이 맞아서 같이 가면 모르겠으나 서로가 의견이 반대될 때는 50 플러스 한 주 가진 사람이 49 플러스 그 한 주 뺀 거만큼 가지고 있는 사람보다 우위이고 이 사람이 결정하는 대로 따라가는 거예요. 근데 사람들이 되게 착각하는 첫 번째가 민희진 대표의 가장 큰 잘못은 방시혁 대표와 뭔가 계약을 했겠죠. 그리고 그 사람도 이제 어쨌거나 큰 상장사의 최대 주주고 그런 사람이 감정에 휘말려서, 특히 방시혁 그 아저씨는 감정 이런 거에 휘말릴 그런 스타일의 사람이 아니에요. 뭐 요새 보면 우리 저 북쪽에 있는 돼지 장군하고 <laughs> 너무 닮아가지고 아주 냉혹하게 더 보이기도 하는데, 뭐 하여튼 농담이고. 그래서 어쨌거나 계약이 되어 있는 그러한 여러한 상황들에 대해서 아마 미리 알려주고 미리 뭔가 양해를 구하고 뭔가 변화를 줬으면 그거에 대해서는 문제가 안 생겼을 거예요. 근데 독단적으로 처리하는 방식으로 하다 보니까 몇 번 경고를 했을 테고 거기에 따른 제재가 있었던 거예요. 제가 볼 때는. 뭐 내부적인 사정을 저도 뭐 못 들어서 모르겠습니다만은.
근데 이제 그걸 해소하기 위해서 주식을 더 사 모으거나 아니면 그동안 내가 번 돈으로 뭔가를 뭐 예를 들어서 투자할 사람들을 더 끌어들여서 그걸로 M&A를 해가지고 내가 뭐 그걸 빼오든가 이런 방식이 아니라 그냥 호소하는 방식으로 했다는 것 자체도 저는 이해가 잘 안 돼요. 왜냐하면 자본주의 세계는 결국은 이 사람의 말이 맞고 그 계약상으로 이 사람이 훨씬 유리하다 그러면 당연히 그쪽으로 자본이 쏠리게 되어 있습니다. 내가 돈이 없어도 돼요. 왜? 하이브는 상장사잖아요. 주식 사면 되지. 안 되면 그 어도브라고 거기는 비상장사지만 M&A로 하면 돼요. 뭐 하이브가 뭐 뉴진스의 가치를 어쨌거나 매기겠죠. 자기 내부적으로. 무형의 가치든 유형의 가치든. 그럼 거래하면 돼요. 근데 투자는 투자대로 얘 돈을 쓰고 싶고 시스템은 시스템대로 얘 거 쓰고 싶은데 하는 건 내 맘대로 하겠다. 그건 안 되는 거예요. 조직에서. 왜? 조직은 제가 제일 대표적으로 얘기한 조직이 뭡니까? 군대예요. 군대. 자, 내가 이제 훈련병 끝나고 이제 갓 자대 배치 받았어요. 내가 뭐 거의 항우급의 몸을 가진 막, 아주 엄청난 사람이야. 막 아니면 뭐 진짜 우리나라에 뭐 누구라고 해야 되나? 뭐 하여튼 강호동 같아. 뭐 이런 사람이 군대 갔어요. 훈련병 끝나고 갔어. 아, 저 병장 저 비리비리한 거 저거. 아, 별로 잘 일도 못할 것 같은데. 그거 뭐 어떡하라고. 넌 열심히 땅을 파야 돼요. <laughs> 열심히 청소해야 되고 그렇게 되어 있는 거예요. 그걸 거부하고 싶어? 그럼 네가 대장, 뭐 참모총장 올라가면 대통령 하든 뭐 국방부 장관 해가지고 바꿔야지. 거기까지 가려면 조직은 체계가 있고 질서가 있는 거예요. 아니면 내가 요새는 이제 자본이 관을 어쨌거나 재성의 시대니까 지배할 수 있어서 돈을 내가 왕창 해가지고 그 부대를 사든지 뭐 그런 거예요. 그런 걸 통해서 해야지. 내가 능력이 뛰어난데 저 뭐 비리비리한 애를 자꾸 나를 왜 참견하게 해는 벌써 잘못된 방식이에요, 조직에서. 근데 이제 이걸 찍게 된 계기는 뭐냐면 지금 안 그래도 뭐 제가 댓글 보고 뭐 이렇게 뉴진스 관련돼 가지고 거의 뭐 걱정하시는 분들 의견이나 이런 걸 쭉 보니까 뉴진스가 뭐 집단 행동할 가능성도 있다 뭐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어린 학생들이고 사회 경험이 많지 않아요. 그러니까 본인들은 당연히 글로벌로 활동도 하고 뭐 여러 가지를 많이 하고 되게 힘들게 뭐 저도 아는 분 아이돌 하셨던 분 얘기 들어보니까 뭐 합숙하고 뭐 이러면서 되게 고생도 많이 하고 어려운 거는 맞아요. 하지만 경험이라고 하는 건 다양한 세상에 다양한 방식을 또는 다양한 사람들과 만나서 다양하게 습득하는 게 경험의 업그레이드지, 어떤 한 분야에 집중적으로 해가지고 하는 것도 업그레이드는 됩니다만은 그건 또 이런 사회적인 문제에 있어서 적용이 잘 안 돼요. 그래서 제일 걱정인 게 집단 행동을 하는 건 좋습니다. 근데 조직을 상대로 하는 집단 행동이잖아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왜 조직을 운영하냐면요. 자, 비리비리한 사람 5명 하고요. 힘센 사람 3명 하고요. 싸울 때 누가 이길 것 같아요?
힘센 사람 3명이 이겨요. 강호동 3명하고 예를 들어서 유재석 5명이 붙는다 그러면 강호동 3명이 이기죠. 자, 유재석 5명을 군사훈련을 시켜요. 진영 교육도 시키고 이렇게 배치도 따로 하고 얘들이 올 거를 미리 예상해서 방해물도 갖다 놓고 무기도 주고 이렇게 해요. 그럼 누가 이길 것 같아요? 5명이 이겨요. 그거예요. 조직의 힘은 그런 데서 발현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군대가 보급 또는 그런 장비 관리하고 맨날 쓸데없이 총기 닦고 있잖아. 그 숫자 세고 있고. 그거 왜 하겠어요? 그게 관리예요, 관리. 유사시에 쓰기 위해서. 조직이 일반 개개인이 활동해서 움직이는 것보다 훨씬 빠르고 훨씬 효과적이고 훨씬 강력하게 움직일 수 있어요. 시스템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그래서 조직을 운영하는 거고, 회사도 그래서 조직적으로 운영하는 거고, 뭐 수평 조직, 뭐 제가 옛날에 뭐 인사 쪽에서 오래 일할 때 뭐 직급 없애고 뭐 어쩌고저쩌고 이러면 저는 안 될 거라고 생각했어요. 왜? 조직은 그게 그렇게 운영이 안 돼요. 위계질서를 만들어 놓지 않으면 명령체계가 하달되지 않고요. 빨리빨리 움직일 수 없어요. 세상이 엄청나게 급속도로 변하고 있는데 거기에 빨리 적응해서 빨리 돈을 벌어야 기업이 생존하고 커가고 돈도 많이 벌고 인정받고 주주한테 인정받고 이게 되는 거예요. 근데 직급 체계도 없고 사장 빼고 전부 다 그냥 뭐 당나라 군대도 아니고 <laughs> 너는 너고 나는 나고 뭐 그럼 망해요 그냥. 근데 그걸 하겠다라고 무슨 정신 나간 컨설팅을 하는 애들이 뭐 맨날 직급 없애가지고 하면 뭐 미국식으로 뭐 영어 이름 부르면 뭐 서로 편하게 커뮤니케이션해서 걔 똑같은 소리 하고 있네. 갓 들어오는 신입사원이 그 부장한테 헤이 마이클 이러면서 뭐 이것 좀 해줘 이러면 잘도 회사가 돌아가겠네. 안 돌아가요. 꼰대라서 한 얘기가 안 돌아가요. 조직은 그렇게 움직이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그 조직을 상대로 집단 행동할 때는 엄청난 준비가 필요합니다. 왜? 조직은 매뉴얼대로 움직여요. 그럼 그 매뉴얼이란 건 여러 가지 변수를 미리 사전에 고민해 봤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매뉴얼이 만들어져 있는 거겠죠? 우리가 위기 상황일 때 대처하는 프로세스 이런 걸 만들어 놓는 게 다 예상을 하고 만들어 놓는 거예요. 그래서 변수가 발생할 수 있죠, 중간중간에. 하지만 기본 프로세스에 따라서 약간의 변수들만 누가 임기응변을 발휘해가지고 맞춰주면 되게 쉽고 빠르게 일을 해결할 수 있어요. 자, 우리가 불이 났을 때 소방서에서 오죠. 그럼 거기 다 모든 게 매뉴얼화돼 있고 프로세스가 다 갖춰져 있어요. 그래서 불나면 막 불난 집에 호떡집에 불난 것처럼 우리가 막 이렇게 하잖아요. 근데 소방차는 딱 오는 순간 딱딱딱딱 착착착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그럼 저걸 이기려면 내가 어떻게 해야 돼? 훨씬 많은 준비가 필요해요.
내가 그냥 집단 행동 한다고 내 의견이 반영된다라는 그런 착각을 하면 안 됩니다. 자본주의는 되게 냉정한 세계고 결국은 돈의 논리에 따라서 움직이기 때문에 얘들이 자꾸 이런 식으로 해서 스크래치 내가지고 돈이 안 될 것 같다 그러면 그냥 사장될 수도 있어요.
그러면 그냥 그 사주를 봤을 때 이들이 그렇게 움직여서 이기거나 혹은 여기서 떨어져 나와서 생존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세요?
지난번에 이제 그 피프티 뭐 그 그룹도 보면 소속사와 문제가 생겼잖아요.
네, 맞아.
그 재능은 뛰어났겠죠. 그러니까 그 빌보드 차트 그렇게 높은 차트까지 갑자기 올라가고 뭐 그렇게 홍보한 것 같지도 않은데, 근데 그 조직과의 문제가 생겨서 스크래치가 나기 시작하니까 지금은 어떻게 하는지 사람들이 다 잊어 먹을 정도로 몰라요.
그렇죠.
있다라는 건 알겠지.
근데 걔는 약간 뭐랄까 좀 그 자기의 뒤통수 친 거잖아요. 따지고 보면은 뒤통수 쳐서 사람들한테 나쁜 이미지가 씌워져가지고 사람들이 더 관심을 안 가진 케이스일 것 같은데 얘네는 일단 그러진 않았고 만약에 근데 그렇게 해서 떨어져 나와서 잘 나오겠다라고 했을 때 그럼 지네끼리 그 독자적으로 운영되는 게 잘 될 거라고 생각이 드나요?
조직으로 아까 얘기했지만 조직을 운영하는 이유는 효율성 때문에 하는 거예요. 자, 과연 저 사람들이 나와서 그러한 조직을 구축하는 게 가능할까? 첫 번째, 그럼 자본이 받침이 돼야 돼요. 조직을 운영하려면 뭐 사무실도 있어야 되고 사람도 뽑아야 되고 기타 등등등등등. 왜 자본이 그런 의사결정의 권한을 갖고 있냐면요. 그 사람은 날려 먹을 수 있기 때문에 자기 재산을. 리스크를 지기 때문에 그만큼의 권한을 받는 거예요. 지금 그 사람들의 가장 큰 문제는 리스크는 방시혁이 다 지고 혜택은 내가 보겠다라는 거예요. 자, 그럼 리스크 지는 사람이 사라졌어요. 그럼 누가 리스크를 져야죠? 누구든, 자, 민희진 대표가 지든 뉴진스 자체가 지든 져야 돼요. 그러면 다른 자본에게 돈을 투자를 받든 아니면 내가 뭔가에 내 재능을 갖다가 뭐 SM에 갈 수도 있는 거고 뭐 JYP에 갈 수도 있는 거예요. 그거는. 근데 문제는 그 전에 계약이라는 게 있잖아요. 회사라는 거는 그냥 운영되는 게 아니에요. 야, 너 오늘 우리 회사 와가지고 일 좀 하면 내가 돈 줄게. 그걸 믿고 가는 사람이 어딨어요. 글로 계약서 쓰고 다 쓰는 거지. 근데 네가 어겼든 내가 어겼든 계약서에는 그 명시되어 있는 조항을 어긴 게 누군지 따지게 돼 있어요. 자, 그러면 하이브가 가만히 있을까요? 소송 걸겠죠? 자, 그럼 소송 대응도 해야 돼요. 시스템도 갖춰야 되죠. 리스크는 내가 져야 되죠. 자, 과연 그런 걸 그분들이 해본 분들일까? 라는 생각을 해보면 지금까지의 그런 기자회견이나 여러 가지의 태도들을 보면 아닌 것 같아요.
그러면 그 수많은 변수와 우여곡절들을 조직으로 돌파해 나가고 있던 와중에 그런 보호막이 싹 사라졌을 때 과연 저 사람들이 자체 생존할 수 있을까? 자기의 재능만으로? 잠시는 할 수 있을 겁니다. 하지만 올해는 어려워요. 그건 결국은 누군가 자본가의 투자를 받거나 시스템이 또 구축돼야 된다는 건데, 뭐 솔직히 말씀드리면 민희진 대표는 그런 거에 대한 재능은 없어 보입니다. 사주로 봐서 그래요. 그러니까 되게 보완적인 관계인데 둘이 그 계약을 위반하니까 진도가 안 나가서 문제가 벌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그 보완적인 관계에 본인이 되게 우월적인 지위를 가지고 있다고 착각한 거예요, 이분이. 제가 볼 때. 왜? 밑바닥에서 돌아가고 있는 거에 대해서는 잘 모르니까. 그걸 너무 무시한 거죠. 회사도 똑같아요. 영업 또는 그 주요 메인 하는 업무가 되게 중요한 것처럼 보이죠. 아, 중요하죠. 하지만 그걸 받쳐주기 위한 밑바닥에 여러 가지 서포터 부서들이 엄청나게 많아요. 눈에 안 드러나죠. 아니, 사장이 보기에도 영업 잘하면, 아, 영업 잘하는 애가 이쁘지. 뭐 저기 뒤에서 뭐 인사총무에서 뭐 맨날 저거 뭐 PC 고치고 앉았고 뭐 문 고치고 있는 애가 뭐 좋겠어요. 자, 근데 조직이라는 보호막이 싹 사라지고 나서 내가 영업해야 되는데 PC도 고장나, 문짝도 고장나, 뭐 아무것도 안 돼. 그럼 내 시간을 거기다 써야 돼요. 자, 뉴진스가 그동안 열심히 연습하고 그런 예술적인 재능을 발휘하기 위해서 썼던 시간들을 이제 시스템에 써야 돼요. 그럼 경쟁이 되겠어요? 다른 데 애들은 그런 거 신경 안 쓰고 그것만 하는 애들인데? 그리고 이렇게 빨리 변하는 이런 지금 엔터 시장에서 그걸 맞춰나가기 위해서는 그게 힘들 거예요. 그러니까 보이지 않는 데서 뭔가 하는 거를 너무 간과하면 안 됩니다. 제가 그래서 그 조직적인 행동인 것도 그거 참 걱정돼요. 주변에서 누가 자꾸 그렇게 들쑤셔서 그런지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저도 나이 먹어서 그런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laughs> 옛날에 뭐 노무현 대통령 그 뭐야 연설이나 이런 거 보면 부모님들이 맨날 계란으로 바위치기다 그런 거 하지 마라 했던 거를 바꾸고 싶다고 해서 출마해가지고 뭐 이렇게 했던 연설 볼 때마다 저희가 눈물이 나는데, 맞아요. 큰 조직이라는 걸 내가 잘못됐다라는 걸 알면서도, 그걸 바꾸는 게 더 좋다는 걸 알면서도 한 개인의 힘은 약해요. 뭐 아무리 그룹이고 같이 모여서 한다 하더라도 돌파가 쉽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그걸 바꾸려고 그렇게 노력한 사람들이 있어서 바뀌는 거고, 저도 잘 됐으면 좋겠어요. 하지만 그러기 위해선 준비가 철저해야 돼요.
자, 계란이 바위를 치려면 그냥 봐도 깨지잖아요. 그럼 바위의 가장 약한 부분이 어딘지는 최소한도 꼼꼼히 찾고 부딪히든지, 아니면 저 바위가 언제쯤 풍화돼서 <laughs> 내가 부딪히기만 하면 갈라질지 뭐 이런 타이밍이라도 좀 보던가, 아니면 다른 바위를 먼저 내 중간에 끼워 넣어가지고 한번 이렇게 부딪히, 이런 전략 전술을 세워야 되는데 그냥 무대까리로 그냥 뭐 맨땅에 헤딩하듯이 노력하면 다 된다. 노력하면 다 안 돼요. 죄송하지만. 자, 왜? 대표적으로 자, 동해 바다에 그래 석유 나올 수 있죠. 열심히 노력해서 파면 석유 나올 수 있죠. 그거 파는 돈이 더 들어가면 그 석유 파서 뭐 할 건데요. 그거 바보 같은 짓거리예요. 자, 내가 사업하는 분들한테도 항상 얘기해요. 자, 지금 내가 1억을 투자해가지고 돈을 벌어. 1억을 벌어. 그럼 왜 해요? 가만히 있으면 <laughs> 돈도 안 들어가고 내 시간과 노력 안 들이고 돈 치려면 하면 안 돼요. 뭔가 더 나아지거나 개선하거나 할 방법을 자꾸 머리를 쓰고 전략을 세우고 전술을 해서 해야 되는데, 지금 이제 어리신 분들이 너무 주변에 무슨 얘기를 듣고 하는지 모르겠으나 휘말려서 하는 것 같아서 너무 속이 상합니다. 저는 정말 그 그룹이 잘 됐으면 좋겠는데 안타까워요.